나하고 약속 안 했나? 육선 달 때까지 시키면 시킨 대로 하겠다고. 같은 진짜. 지 그 알량한 욕심에 당선 딱 되더니 딱 돌아갖고 내한테 딱 태클 걸대. 건진법사가 공천 줬다더라. 미친. 내 쫓아내려고. 공천 줬는데 나한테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건진법사 공천 줬대. 내가 여사하고 대통령 녹음 없었으면 어쩔 뻔했노? 나쁜 알았어요. 그거 하면 다 죽어. 김건희가 전화가 와서 내 말고 다 터졌잖아 지금 사고가.
네.
언론에 다 터져갖고 김건희가 쫄아갖고 그 명태균이가 김영선이 김건희 팔고 다닌다는데 하고 물어본 거야 김영선이한테.
네.
그럼 정상적인 사람 같으면 뭐라 해야 되노? 그럴 리가 없습니다. 그 사람 그런 사람 아닙니다.
네네.
해야 되는데 김영선이 뭐라 하는 줄 압니까?
네네.
내가 울었어요. 김건희 앞에 가서. 예? 김영선이 우리 황금이 들먹이면서 팔았어요. 그것 때문에 김건희가 유일하게 개입된 게 김영선이라. 그거 어떻게 들통날까 싶어갖고 지금 전전긍긍 하는 기라. 김영선이가 사람 안 돼요. 내가 그 김건희하고 윤석열이하고 김종인 만날 때 아무도 연락하면 안 돼.
네.
아무도 말하지 말고 아무도 뭐 김건희가 한테 내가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내가 하고 우리 누나 이제 바깥에 3시간 기다리는데 한 사람이 그래갖고 김건희가 놀래 자빠지는데 그걸 데리고 가서 소개한 사람 돼요.
네. 네.
2년 동안 시킨 대로 한대. 서울은 당신이 알아서 하고 여기는 내가 하기로 했어. 아니 아들이 모자르기 때문에 내가 직접 해서 내가 이렇게 갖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재선해야 되겠다고. 그래 지가 그래 그거 맡아달라고. 지가 시키고 그거는 정신 차려야 돼요. 어떻게 김건희하고 윤석열이 듣는데. 전화해서 어제 얘기했어요.
네.
그 허영 거?
네.
허영 전화해갖고 그 공천 받을 사람인데 꼴등 나오면 골 때리니까 난리 나쁜다고.
네.
그 송병근이만 예?
네.
0. 몇 프로 차이 나대.
네.
예. 그 또 한 놈 있다 이거 또. 그 좀 가중치 잘 줘보라 하이소. 여보세요?
네네.
예, 그 좀 잘 좀 얘기해 보이소. 내 지금 허영아 가는데 머리 뜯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꼴등이잖아.
네네.
한 두 명, 둘이만.
네.
지금 그거 나와보면 우리 죽이려고 달라듣긴데 앞에 있는 0.
네.
몇 프로 앞서고 뭐 1% 앞선 놈 있잖아.
네네네.
그것만 어떻게 좀 정리 좀 해달라고 가좀 잘 줘보라고.
알겠습니다.
예.
네.
이제 부탁 안 한다 해. 창원도 이제 우리도 창원 안 할 거라고.
네. 네.
그 의창만 하고.
네, 알겠습니다.
네, 의창은 진짜 잘해야 돼요.
네네.
예, 이제 마지막이라.
네.
예, 예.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
네, 오늘 12시간 넘게 조사 받으셨는데요. 어떤 내용 소명하셨습니까?
정치자금법 위반 관련돼서 제가 알고 있는 내용을 그대로 말씀 올렸습니다.
휴대전화 세대 왜 버렸습니까?
휴대전화 세대를 그냥 버린 게 아니고요. 그 내용은 좀 밀지 마시고 <laughs> 예. 버린 게 아니고요. 원래 안 쓰던 전화기였고요. 그 다음에 패턴이 열리지 않아요. 그래서 이번 사건 9월 24일 날 그 포렌식 업체에 가서 그 텔레그램 메시지, 그 다음에 그 한 것들은 다 그 새 휴대폰에다 옮겼습니다. 그 전에 제가 전화기를 바꿨기 때문에 오해받기 싫어서 그 전화기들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옮겼고요. 그 다음에 그 전화기 그 포렌식 업체 사장님이 제가 그 패턴을 몰라서 못 여는 거를 자기가 보고 이 전화기는 포렌식을 할 수가 없다, 열 수가 없다, 그래서 필요가 없다. 그래서 저희가 갖다 버린 거예요.
대선 기간 때 쓴 휴대전화에 윤 대통령 녹취 없었습니까?
그거 잘 기억이 안 나요. 제가 그거 뭐 지금 벌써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데요.
공천 관련 대통령 육성까지 나온 상황에서 그 명태균 씨가 공천에 개입한 게 아니냐라는 그런 국민 의혹이 굉장히 큰 상황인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네네. 아니, 누구나 추천하는 거 아니에요? 누구나 사람을 추천하는 거 아닙니까? 추천하지 않을 수가 있나요?
그게 일반 국민의 시각에서는 공천 개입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니, 내가 볼 때는 일반 국민들이 대통령하고 여사하고 접촉이 어렵기 때문에 그런 거지. 누구나 나는 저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 저 사람이 되면 우리 지역이 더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런 마음을 표현을 하지 않나요? 내가 윤석열 대통령을 대통령 선거 때 지지했던 거는 나는 저분이 대통령이 됐으면 참 잘할 것 같아. 그런 마음으로 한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마음으로 하셨다 하더라도 일반적인 상식선에서는 조금 이해하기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 본인 상식선이겠죠. 저는 누구나 추천하는데요. 좋은 사람 있으면. 그런 거 아니에요?
대다수
추천하고 싶은 사람, 대다수 사람들이 다 누구가 좋아, 누구를 지지해, 누가 됐으면 이 우리 지역을 더 발전시킬 수 있을 것 같아. 그런 얘기 하지 않나요? 자기 주변 사람한테? 저는 그냥 대통령과 여사의 주변에서 그냥 일을 했던 사람이에요. 예, 제가 어떤 공직에 있거나 어떤 그런 위치에 있어서 그것을 망각하고 제가 어떤 발언을 한 게 아니거든요. 대통령도 사적인 대화가 있는 거고 여사님도 사적인 대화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는 거 아닙니까? 저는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에요?
대통령실 용산 이전에 본인의 입김이 작용했다고 보십니까?
아이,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아예 그 청와대 터가 안 좋다. 예전에 거기 사냥터다. 뭐 수많은 말이 많았지 않습니까? 저는 그런 걱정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제 의견을 그냥 말씀드린 것밖에 없어요. 누구나 의견을 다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지금 계좌 추적이 기자 혼자만 물어보시면 좀 그렇고요. 다른 분도 물어보니까 계좌 추적해서 제가 단돈 1원이라도 받은 게 나왔습니까?
아니 그거야 본인이 예, 지금 신용불량증 때문에 아예 말이 안 되잖아요.
노영희 변호사가 예. 아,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그만 좀 하세요.
아니 다 그래서 현금으로 다 받아놓고 왜 지금 와서 계좌 추적을 하자고 말씀하십니까?
저 말씀 조심하게 하세요. 예, 그거 다 증언했고요. 저 한 달에 거기 도와주면서 미래한국연구소에 그 회사가 얼마냐면 가서 보세요. 그 사무실 가보셨어요?
가봤어요.
예, 몇 평이든가요?
그거 저거 어떻게 합니까?
모르잖아요.
그냥 몇 평이랑 그거랑 무슨 상관이에요?
아니, 그 안에 시설하고 어떻게 된지 압니까? 회사가 3개가 들어가 있었어요.
아 그게 그래. 지금 질문하는 거랑 무슨 상관입니까?
본인이 그런 말을 알지도 못하면서 하지 마세요.
아니 제가 지금 계좌랑 본인의 계좌가 없어서 공개하는 건데.
그러면 저 그냥 가겠습니다. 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막.
아니 잠깐만요. 질문을 제대로 답변해보세요.
아니요, 본인 때문에 안 하겠습니다. 아니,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아니, 답변이 아니라 답변 다 했어요.
아니 답변을 해보세요.
검찰에서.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답변해보세요.
뭘 답변합니까? 본인이 뭔데 검찰입니까?
그러니까 지금 계좌 추적을 해보라는데 본인이 계좌가 없잖아요.
본인이 검찰이에요?
아니 언론이 뭐 질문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본인이 어디 언론사입니까?
JTBC입니다.
JTBC가 항상 문제잖아요. 거짓 뉴스하고.
아니 JTBC가 뭐 문제입니까?
거짓 뉴스만 했잖아요. 보시죠. 오빠가 누군지. 본인 누굽니까? JTBC에. 소속 밝혀보세요. 이름.
배승주 기자입니다.
본인이 가서 강혜경한테 뭐라 했습니까? 오빠 전화 왔습니까? 그거 얘기한 사람 아닙니까?
맞습니다.
예. 강혜경 씨가 오빠 전화 왔어요를 내가 들었습니까? 그 얘기했습니까? 배승주 기자 가서 강혜경 씨한테 오빠 전화 왔어요. 그 얘기 들었습니까? 안 들었습니까? 그래서 강혜경 씨가 그 소리 듣고 MBC에다가 오빠 전화 왔어요. 하도 많이 들었어. 제가 기억합니다. 당신이네! 당신이 거짓 뉴스 보냈구나. 당신 내가 여사하고 사진 찍은 거 있다고 얘기했지. 내가 사진하고 여사하고 찍은 사진 가져와봐. 있어!
그런 말 한 적 없어요.
당신이 거의 보도 거짓 보도 했잖아.
아니 아까 세비 문제 가지고 그걸
아, 조심하세요. 만지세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니. 당신이 가짜뉴스 다 퍼뜨렸잖아.
선생님, 근데 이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돼요, 선생님.
영장 청구 검토한다는 보도 어떻게 생각하세요?
상식적으로 이해 안 되는 거는
김영선 의원이 수십억 자산가인데 왜 선생님한테 돈을 빌린?
그거를 김영선한테 물어봐요.
네, 김영선 의원님한테 물어보세요.
오늘 조사는 다 마친 거예요.
네, 다 마쳤어요.
내일도 조사합니까?
배승주 기자 조심하세요.
내일 조사 안 해요.
내가 고발할 거예요, 본인.
네, 내일 조사 안 하고요.
영장
오빠 전화 왔어요. 당신이 강혜경이한테 그렇게 각인시켜서 강혜경이가 MBC에다가 그렇게 했다. 그거 이 하더라.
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들어가세요. 네.
영장 청구 검토한다는 보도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늘 마지막 조사인 거예요?
네, 마지막 조사예요. 네.
내일은 없습니까?
내일 없어요. 내일 없습니다. 네.
구속영장 대비하십니까?
김건희 여사 어떻게 알게 됐습니까?
그런 거 대비 안 해요. JTBC.